여러 종류의 등받이를 가지고
어유.
거울을
운전할 때 등받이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서로 이제 의견이 갈리는데요.
가능한 한 수직으로.
직각으로 앉는 게 가장 좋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좋지 않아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일산백병원에서 그 척추 건강을 담당하고 있고 목뿐만 아니라 허리까지 통증을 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신경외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이병주입니다.
오늘 그 택시기사님 중에 이런 건강과 가장 어울릴 만한 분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어떤 분일지 궁금한데 기사님 와주세요.
저는 서울 개인택시 박문기 운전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거 기사님 준비해 오신 거잖아요.
네. 이제 체육에 대해서 이제 그 국민체육진흥법이 1962년도에 그 제정이 됐고, 여러 가지 이런 근거적인 그 수치를 좀 제가 축소해서 뽑아가지고 왔어요. 예.
척추와 관련된 OX 퀴즈로 이제 먼저 들어가 보려고 해요. 그래서 기사님에게 먼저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운전할 때 등받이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척추의 보호라든가 이 부분은 가능한 한 수직으로 학교에서 그 걸상이라고 그러죠. 책상 나무로 된 거. 그런 식으로 앉는 게가 제일 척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판단에서 X를 했습니다.
교수님도 이 운전할 때 등받이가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도움이 됩니다. 앉았을 때 이제 직각으로 앉는 게 가장 좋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저는 왕처럼 앉으라 합니다. 왕 또는 왕비처럼 뒤로 이렇게 약간 제껴서 앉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자동차 이 의자를 가지고 한 연구에서도 한 120도 정도의 각도를 전체적으로 만들어줬을 때 척추로 들어가는 압력이랑 그런 힘들이 많이 분산이 되면서 로딩이 많이 적어져서 임상적으로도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연구 데이터를 보면 척추 뒤에 등받이에 4cm 정도의 두께가 있고 10도 정도의 각도 기울기가 같이 들어갔을 때 허리가 원래 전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각도를 유지해 줄 수 있으면서 중력에 의한 척추의 압력을 분산시켜 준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목 디스크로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어떻게 머리가 숙이는 게 좋나, 곧장하는 게 좋나, 뒤로 약간 눕히는 게 좋나.
목을 살짝 뒤로 이렇게 제껴주는 게 좋죠.
네.
어깨를 이렇게 피시고 이 귀선과 이 어깨선 일직선 되게 뒤로 이렇게 당겨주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그렇다고 이렇게 뒤로 당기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목도 그렇게 해야지만 이 목에서도 이 C자 커브가 유지되면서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잘 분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뒤로 이렇게 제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목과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목에 대한 퀴즈 한 번 더 들어갈게요.
네.
운전할 때 목베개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띠. <laughs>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정 교수님은요? 도움이? 이제 두 분이 일치하셨네요. <laughs> 그러면 왜 이게 사실 아까 이게 좀 뒤로 이렇게 처져야 된다라고 했으면은 이게 목베개가 들어가면 앞으로 좀 기울어질 것 같기도 한데 목베개가 도움이 된다는
그거는 본인에 맞는 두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앉았는데 너무 두꺼워서 목이 앞으로 당겨지는 건 좋지 않아요. 예, 그래서 목 베개를 뒤에 할 때 요 C자 커브 있는 뒤쪽에다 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원래 본인이 갖고 있는 커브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쿠션을 착용하셔야 돼요. 뒤에 이제 댈 때 이제 일반적으로 브레이크를 한다든지 갑자기 쓰는 경우에 목이 이렇게 당겨지거나 앞으로 하면서 우리가 작용 방작용에 의해서 앞으로 목이 당겨졌다 뒤로 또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헤드레스트도 요 뒤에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뭐 뒤통수에 뿔로 튀어나온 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 가운데를 대서 헤드레스트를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네.
차량 시트 높이가 무릎보다 높아야 한다, 낮아야 한다.
저는 수평이 좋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앉아 있는 것처럼 이 정도 수평으로 앉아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 시트는 이렇게 들어가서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눕혀져 있어요. 높여도 그렇게 같이 올라와져요, 비율이. 저는 수평이 건강에는 좋다.
교수님의 의견은?
약간 낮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를 보면 시트보다 무릎이 약간 올라와야 돼요. 한 10도 정도 각도가. 그게 이제 척추에 들어가는, 허리에 들어가는 압력을 분산시키는 데 가장 좋다고 돼 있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차들도 조금 올라갈 거예요. 또 어떤 자세가 그러면 가장 좋나? 운전자분들이 팔은 굉장히 편한 자세, 쭉 내려가고 여기 니플에서 평행한 정도에서 팔을 올리시고, 예, 어깨는 요 몸통 정도로 너비를 하고 목은 뒤로 당기고 약간 뒤로 제끼는 정도. 예, 그 자세가 가장 좋다고 이제 돼 있죠.
지금 실내에서 짚었던 운전 중에 척추 건강에 대해서 실제로 기사님 차량이 척추 건강에 완벽한지 진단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운전자분들은 뭐 누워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없으니까 결국 앉아서 하거나 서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뒤로 제껴서 하는 등받이 운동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좋고, 뭐 하나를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또는 스쿼트 자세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스쿼트 자세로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서 다리를 좀 순환시켜 주기도 하고 허리 자세도 잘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이 더 좋겠습니다.
시트 각도 어떤가요?
시트 각도가 너무 꼿꼿해요. 안 된다. 조금 뒤로 이렇게 제쳐서 요 정도 각도로 해주는 게 좋다. 여기 보면 움푹 꺼져 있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쿠션이나 이런 거, bed rest 같은 거를 대주면 조금 더 허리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허리를 이렇게 좀 받쳐주고, 예, 뒤로 이렇게 좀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자세.
어떠세요, 기사님?
편합니다. <laughs>
<laughs> 원래보다 좀 더 편해진 것 같으세요?
아, 편해요. 예, 느낌이 편해요.
여기다가 이제 쿠션을 좀 대주면 좋겠죠.
예.
여기다가. 해보세요.
아, 예, 예.
네, 그렇게.
아, 좋아요.
네네.
목에 받쳐주는 거.
네네, 목에 이렇게 받쳐주는 거. 그래서 여기 커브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뒤에 이렇게 받쳐줄 수 있도록. 네.
교수님, 이거 저한테 주면 안 됩니까?
네. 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참, 이게 건강하게 운행 잘 하겠습니다.
네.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네. 그래서 이번 촬영 기회를 통해서 논문도 보고 하니까 운전자분들이 허리 통증이 굉장히 많다는 것도 또 많이 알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 운전 자세라든지 이런 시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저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다음에 좀 기회가 되면 그런 연구도 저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앞으로도 저뿐만 아니라 우리 택시 운전자들이 좋은 모습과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승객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